누군가는 바위 덩어리로 변신하고 또 누구는 탱탱볼로 변합니다. 핵에 망측한 사람들이 모인 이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유명한 슈퍼히어로 커맨더와 제트 스트림의 유일한 아들인 윌은 훗날 부모의 가업을 물려받아 지구를 지켜야 하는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그러나 윌에겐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윌은 아빠의 초강력 파워와 엄마의 공중부양 능력, 둘중 어느 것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침부터 윌의 엄마 아빠는 시내에 나타난 악당을 무찌르기 위해 출동을 나섭니다. 그리고 윌은 친구 레일라와 첫 고등학교 입학길을 함께하죠. 이들이 입학할 학교는 특수학교로 특별한 파워를 가지고 있거나 부모님의 파워를 물려받을 학생들만 입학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름하여 스카이 하이 고등학교. 윌 엄마 아빠의 모교이기도 한 이곳은 하늘을 나는 스쿨버스에 탑승해야만 갈수 있는 곳이죠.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요란한 파워들을 선보이는 학생과 선생님들. 이들이 첫 번째로 치를 고비는 바로 반대 전고사입니다. 체육 선생님인 부모의 지시에 따라 학생들이 자신의 특수 파워를 선보이면 부모는 파워의 잠재력을 고려해 영웅반 또는 영웅조수반으로 학생들을 편성하죠. 누구는 바위덩어리로 변신하는가 하면 누군가는 액체로 변하고 또 누구는 사람을 똑같이 복사하기도 하며 각양각색의 파워를 뽐냅니다. 점점 자신의 차례가 다가오니 윌은 긴장이 되는데요. 그런데 그곳에서 윌은 워렌 피스를 만나게 되죠. 워렌 피스는 몇년전 윌의 아빠 커맨더가 잡았던 슈퍼 악당의 아들인데요. 다시 돌아온 반배정 시간. 윌이 어떤 파워도 갖고 있지 않은 것이 드러나고 그는 결국 조수반에 배정받게 됩니다. 정신없던 첫 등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윌에게 커맨더는 집에 있는 비밀기지를 처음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그곳은 악당과 싸워 얻어낸 전리품을 모아둔 곳이며 오늘 악당과의 싸움에서 얻어낸 전리품 강철 눈알도 갖다 놓습니다. 그러나 이 눈알이 악당의 감시카메라 역할을 하고 있는 줄은 모르는 두 사람입니다. 다음 날, 학교에서는 조수반 학생들에게 맞는 수업이 진행됩니다. 조수반은 영웅반을 뒷받침해주고, 영웅이 슈퍼파워를 잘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들을 배우죠. 학교 대표 문제야 두 명, 스피드와 레시는 자신들의 파워로 윌과 워렌피스의 싸움을 부추깁니다. 불을 뿜는 파워를 가진 워렌의 공격을 피해 윌은 책상 밑에 숨은 뒤 젖먹던 힘까지 다해 책상을 들어올립니다. 아무 파워도 없는 줄 알았던 윌은 아빠의 초강력 파워를 가졌던 것이죠. 둘의 싸움으로 식당은 엉망이 되었지만. 파워를 알게 된 윌은 덕분에 영웅반으로 옮겨가게 되죠. 윌은 영웅반의 퀸카 그웬 그레이슨과 가깝게 지내기 시작하며 조수반 친구들과 멀어지게 되는데요. 사교성 좋은 그웬은 윌의 집에도 놀러 가며 윌의 부모님을 며칠 뒤 있을 동창 무도회 모임에 초대합니다. 반면 윌을 짝사랑했던 친구 레일라는 자신과의 약속도 잊고 그웬을 만나는 윌에게 큰 실망을 하게 되죠. 어느 때처럼 윌의 집에 놀러 간 그웬은. 윌에게 홈 파티를 열자며 꼬드기기 시작합니다. Okay, let me, let me 부모님의 허락도 없이 홈 파티를 열수 없다고 반대하는 윌을 뒤로하고, 그 애는 막무가내로 파티를 열어버립니다. Um, 그곳에서 그는 위를 꼬셔 지하 창고에 내려가 보기도 하고, 레일라와 위를 이간질하기까지 하죠. 그웬의 독단적인 행동에 화가 난윌은 동창 무도회 모임에 참가하지 않겠다 선언합니다. 부모님이 무도회 모임에 나가고 혼자 남게 된 위리. 부모님의 옛 졸업 앨범을 보던 도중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부모님 세대 때 악명 을떨 쳤던 수텐이라는 악당이 그행과 똑같이 생긴 것인데요. 설상가상 부모님의 전리품 중한 가지를 훔쳐 갔죠. 윌은 바로 스카이아이로 향합니다. The g l h a d e a 그 시각 스카이아이에선 악당의 모습으로 변한 그웬이 타임레이저로 윌의 부모님과 다른 영웅 학생들을 아기로 만들어 버리고 있습니다. 모두 다 아기로 변해 버리기 전에. 그웬을 포함한 조수반 학생들은 악당을 함께 처치하기로 합니다. 각자의 파워로 악당을 따돌리고 포획하는 이들. 드디어 이들의 파워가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Big mistake. Hey, what about this conduit? Yeah, right. You'd have to be like a rat to fit in there. This is so stupid. Okay, okay, you're doing great, Magenta. Oh. No! <gasps> Surprise? So am I. 그러나 만만치 않은 상대 그웬은 미리 설치해둔 장치로 스카이아이의 반중력 시스템을 파괴하죠. 초강력 파워의 공중 부양 능력까지 있던 밀은 허공에서 땅으로 전속력으로 떨어지는 스카이아이 건물을 밑에서 받쳐줍니다. 교수반 학생들과 미래 도움으로 무사히 악당을 물리치고 영웅들도 다시 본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커맨더와 제트 스트림은 교수반 학생들을 진짜 영웅으로 인정해주죠. 자신이 가진 파워를 잘 사용하는 사람이 진정한 영웅임을 가르쳐주는 영화. 하이 하이입니다